개그맨 김준호가 김지민과의 열애 뒷이야기를 털어놨다. 지난 십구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신발 벗고 돌싱포맨 이하 돌싱포맨에서는 김준호와 김지민의 열애 소식에 대해 탁재훈, 이상민, 임원희가 김준호에게 질문을 쏟아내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탁재훈은 김지민과 열애 소식이 전해진 김준호에게 너는 왜 왔냐?
Bluetooth.
이에 김준호는 형님들 축하해주셔야죠라고 답하며 화기애애하게 분위기를 이끌었다. 이상민은 김준호에게 우리가 어릴 때는 여자친구 없을 것 같은 애가 여자친구 생기면 잘 나가냐? 라고 물어보고는 했다라고 말했고, 김준호는 인형을 안고 있으면 좋더라고요라고 얘기하며 김지민과 연애 중인 근황을 전했다. 그러면서 요즘 들떠있는 기분이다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탁재훈은 또한 뽀뽀는 원 없이 하겠다라고 농담을 하기도, 김준호는 이런 짓궂은 장난에도 누가 저번에 언제 뽀뽀했냐고 하는데 매일 뽀뽀하는데 뭔 언제인 줄 아냐? 라고 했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다. 김준호는 김지민과 연애를 시작하게 된 뒷이야기를 털어놓기도 했다. 그는 예전부터 썸 비슷하게 제가 어필했는데 정확하게 남자답게 우리 사귀자고 고백했다라고 얘기했다. 이어 지민이가 선후배 관계로 의리가 있었다라며 사무실 힘들 때마다 걔가 계속 남아줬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그 이후에 시간이 지날 때마다 점점 여자로 보이더라라고 말하기도. 김준호는 또한 김지민과 만남을 위해 지민이가 좋아하는 거는 다 했다라며 사귀기도 전에 연초를 끊었고 옷도 안 샀는데 사고 그랬다라고 말하며 김지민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드러내 시선을 모았다. 한편 김준호와 김지민의 열애 소식은 지난 삼 일 전해졌다. 당시 두 사람의 소속사 제이디비 엔터테인먼트 측은 공식 입장을 내고 케이비에스 공채 개그맨 선후배 사이이자 같은 소속사 식구인 김준호, 김지민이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밝혔다. 이어 두 사람은 최근 교제를 시작하게 됐다라며 김준호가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김지민의 위로가 큰 힘이 되었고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던 두 사람은 선후배 사이로 관계를 이어오다 얼마 전부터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됐다라고 설명.